안녕하세요 여러분, 리디입니다. 다들 즐거운 아크 생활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패들테일 스피노에 이은 두 번째 스피노 모드 생물입니다. 혹시 아직까지 패들테일 스피노를 보지 않은 분들을 위해 정보칸에 영상을 링크해 두겠습니다. 이번에 만나볼 친구, 한층 더 무시무시해진 스피노라고 하는데 가간트 스피노를 만나러 떠나보겠습니다. 함께 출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출발! 가간트 스피노는 기존의 스피노와 같은 곳에서 스폰이 됩니다. 게임 내의 이름은 가간트 스피노로 표시되네요. 딱 봐도 덩치가 기존의 스피노보다 커 보이며 왼쪽에 표기되는 스탯을 보면 기존의 스피노보다 훨씬 우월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간트 스피노는 평범한 기절 taming입니다. 선호하는 음식은 뛰어난 kibble 이상이며 기절 수치가 빠르게 떨어집니다. 덩치가 크지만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리니오그나타로 찝히는 모습을 보니 보스전에도 입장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taming을 위해 만들어둔 taming장에 떨어뜨려 놓고 간단히 기절시킨 후 taming을 마칠게요. 가간트 스피노는 두 개의 전용 안장이 있습니다. 기본 안장은 80레벨에 해금이 가능하며 갑옷 안장은 90레벨에 해금할 수 있습니다. 두 안장 모두 플레이어의 인벤토리에서 제작이 가능합니다. 먼저 기본 안장은 1인승 안장으로 25의 방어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갑옷 안장입니다. 두 자리가 추가된 3인승 안장으로 40의 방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엔 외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기존의 스피노보다 훨씬 더 큰 덩치를 가졌으며 얼굴도 더 무시무시하게 생겼네요. 특히 이빨이 진짜 강력하게 생겼네요. 덩치는 카르카돈토보다 조금 작은 수준이네요. 기존의 스피노와는 다르게 항상 두 발로 서서 다니는 모습이 특징입니다. 다만 모델링과 텍스처는 조금 아쉽습니다. 질감 표현이 뚜렷하지는 않고 디테일한 부분이 마치 찰흙처럼 깔끔하게 마감되지 않은 모습입니다. 다음은 기동성입니다. 일단 이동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기존 스피노의 물버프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층 더 빨라졌으며 뛰어난 선회력까지 더해져서 두 발로 걷는다고 해도 기존의 네 발 보행 스피노보다 뛰어난 느낌입니다. X키를 누르면 방향 전환 모드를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활성화 시 바라보는 방향으로 몸을 전환시킵니다. 이 친구의 한 가지 큰 단점을 발견했습니다. 빠르게 달릴 때마다 스태미나와 함께 무려 음식 수치가 지속적으로 깎이네요. 이 친구 물 먹는 하마 수준으로 음식을 퍼먹고 있습니다. 큰 덩치는 연비가 좋지 않다는 것을 표현한 것 같기도 하네요.
다음은 전투 방면입니다. 왼클릭은 일반적인 물기 공격입니다. 덩치에 걸맞게 한방 한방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기본 상태에서 우클릭은 할퀴기 공격입니다. 기본 물기 공격보다 강력하네요. 가간트 스피노는 생물을 공격 시 에너지를 얻습니다. 왼쪽에 파란색과 빨간색이 섞여 있는 게이지 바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에너지 수치가 가득 찼을 때 특별한 사운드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때 C키를 눌러 특별한 상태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게이지가 차지 않은 상태에서 C키를 누르면 이렇게 일반적인 포효를 합니다. 자체 무게가 낮은 생물을 공격 시 파란색 게이지가 차오르며 게이지가 다 차면 무장 상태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이 무장 상태에서는 더 빠른 공격 속도와 이동 속도를 가지며 스태미나 수치가 무제한이 된다고 합니다. 한번 사용해봐야겠죠. 오, 공격 시 파란색 게이지가 조금 조금씩 차오르는 걸 볼 수 있어요. 테리지노를 때려보니까 이렇게 특이한 소리가 나면서 게이지가 다 차고 게이지 바가 아이콘으로 바뀌었어요. 여기서 C키를 눌러주면 오, 뭔가 강력한 포효를 하면서 상태가 바뀌었어요. 눈에 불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자, 싸우지 않고 스태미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계속 923으로 다 차는데 보니까 얘가 버그가 있는 것 같아요. 풀피, 풀 게이지가 아니라 항상 이렇게 깎여 있는데 여기서 스탯을 하나 찍어주면 스탯이 938이 최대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지속적으로 938로 고정이 되는 모습입니다. 또한 이 상태에서 우클릭 시 주위에 Hunt Down이라는 디버프를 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눈 아이콘이 나타나네요. 이때 적을 공격하면 강력한 데미지를 한 방 넣을 수 있습니다. 다시 디버프를 적용해주고 공격을 하면 오! 거의 4배에 가까운 데미지가 들어가네요. 이건 사기적인데요. 자체 무게가 높은 생물을 공격 시 빨간색 게이지가 차오르며 다 차게 되면 버서커 상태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버서커 상태에서는 데미지 감소 버프와 함께 강력한 공격 능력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게이지를 한번 채워볼까요? 브론토를 공격하니 이렇게 빨간색 게이지가 조금씩 차는 모습입니다. 오, 이번엔 심장 박동 같은 소리가 나네요. 여기서 C키를 눌러주면 오, 포효를 하며 주변에 공격을 하고 버서커 상태로 진입을 했습니다. 기본 데미지가 더 세졌고 공격 속도도 빨라졌네요. 강력합니다. 하나의 단점은 이동 속도가 굉장히 느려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번엔 우클릭 공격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마침 브론토가 있는데 우클릭을 해주면 오, 강력한 연타 공격과 함께 무려 출혈 데미지까지 입힙니다. 굉장히 강력한 그리고 뛰어난 능력이네요. 무장 상태와 버서커 상태 모두 사기적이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최악의 연비입니다. 이 상태들을 활성화 시 음식이 빠르게 소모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음식 수치가 0이 되거나 C키를 누르면 일반 상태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함께 기가급의 덩치를 가진 가간트 스피노를 살펴보았습니다. 덩치에 걸맞게 매우 강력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네요. 두 가지 전투 상태 또한 매우 뛰어난 능력을 지녔기 때문에 어떠한 보스든 딱 씹어먹기 좋겠네요. 최악의 연비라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지만 이 정도의 전투 능력을 가진 친구라면 그 정도는 감수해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더 재미있는 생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아크 생활하시길 바라며 바이바이.